제가 예전에, 예전에 방송했던 녹화본이에요. 예전에 방송했던 녹화본으로 알려드릴게요. 예전에 방송했던 녹화본인데, 잠시만요. 음. 이걸로 알려드리면, 이게 점수를, 잠시만요. 예전에 했던 녹화본으로 최고점 관리 및 평균 점수 관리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일시정지를 해놨죠. 제가 지금 일 등인 상태예요. 일 등인 상태. 근데 지금 이 등이 육백팔십만 점이잖아요. 저렇게 육백구십만 점으로 일 등을 넘기면 게임을 더 이상 진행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태 상태로 계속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시간을 제가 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기는 겁니다. 일 등을. 이런 식으로 일 등을 하는 거예요. 그럼 금상자 하나를 얻죠. 일 등을 해서 금상자 하나를 얻죠. 이런 식으로 이제 금상자를 여섯 개 채우는 걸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나머지는 평균 점수 관리를 한 거고, 지금 최고점이 칠백만 점이잖아요. 그 점수를 미묘하게만 올라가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넘기면 처음에는 경기를 안 해요. 십사 분 동안 경기를 안 하고 뭐 이게 막 놀아요. 그냥 막 놀면 됩니다. 막 놀고 점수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일 등 점수를 확인을 해요. 일 등 점수가 육백칠십만 점이었잖아요, 방금. 일 등 점수가 육백칠십만 점이잖아요. 내가 이길 수 있잖아요. 내가 이길 수 있는 점수를 확인한 다음에 이제 시간이 적당하게 나오면 이제 본격적으로 달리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달리는 거예요, 이렇게. 본격적으로 달리는 거예요. 그럼 십 등부터 구 등, 팔 등, 이렇게 일 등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조금 넘으면 이렇게 일 등을 이렇게 칠 등, 육 등 이렇게 역전을 하죠. 이렇게 역전을 해요. 오 등 이렇게 막 역전을 하고 이렇게 딱 일 등이 되는 순간 스톱을 하시면 돼요. 왜냐면 내 최고점은 칠백만 점이니까. 내 최고점은 칠백만 점이니까 딱 이게 육백구십만 점에서 딱 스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사 분 동안 이렇게 시간을 계속 보내면 돼요. 시간을 보내고 역전을 안 당하면, 역전 안 당하면 이렇게 이, 이기면 됩니다. 그럼 일 등이죠. 또 금상자 이렇게 얻는 거죠. 이렇게 금상자 두 개를 얻었죠. 또 나머지는 평균 점수 관리를 한 거고, 아직까지 최고 점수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럼 다시 매칭을 해요. 다시 매칭을 하고 이제 랜드 일에서 이건 돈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른 짓을 하면서 놀다가 다른 짓을 하면서 이렇게 놀다가 이제 다시 이제 확인을 해요. 이제 막 이렇게 놀아요. 놀고 계속 이제 그러니까 코인이 부족하니까 랜드 일에서 이렇게 코인 보면서 놀다가 이제 점수를 이제 확인을 하죠. 예, 점수를 확인을 해서 다시 뛰는 거예요. 시간이 한 판을 뛰어도 될 정도에 이렇게 이제 뛰는 거예요. 그 대신 여유 있게 뛰죠. 왜냐면 이게 부딪히잖아요, 제가. 이게 부딪혀도 되는 이유가 제가 원래는 칠백만 점, 팔백만 점 그 이상 낼 수 있는 사람인데 평균 점수를 관리했기 때문에 제가 몇 번 부딪혀도 낼 수 있는 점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식으로 가면 돼요. 음. 그러면 마찬가지로, 예, 마찬가지로 여기서 구 등, 예, 그러니까 이 구 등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는 실수를 하더라도 이제는 구 등, 뭐, 예, 이렇게 팔 등, 뭐 칠 등, 이렇게 육 등 이렇게 올라가죠. 육 등 올라가고 이렇게 이제는 또 역전하면은 이제 오 등 올라가고, 예, 또 이렇게 여유 있게 이렇게 역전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남는 시간 동안. 음, 이렇게, 이렇게 사 등, 삼 등, 이게 좀 보-, 딱 이렇게 확인해서 이렇게 일 등. 그러니까 이게 미묘하게 딱 이기는 거예요. 미묘하게 딱 이렇게 이기는 겁니다. 예. 이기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또 시간을 지내면 그냥 스톱. 그러면 딱 또 미묘하게 딱 이기는 거죠. 미묘하게 딱 이기는 거예요. 그러면 세 개죠? 세 개 얻었죠? 그럼 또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반복이에요. 또 랜드 일에서 이렇게 놀아요. 랜드 일에서 이렇게 돈 벌고서 놀아요. 또 점수 확인. 칠백만 점. 제가 넘을 수 있는 점수죠. 그러니까 계속 이게 평균 점수대로 매칭이 돼요. 비슷한 점수인 사람들끼리 매칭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점수 확인하고 또 뛰는 거예요. 이렇게. 또 뛰어. 십 등, 구 등, 팔 등, 칠 등, 육 등 이렇게 딱 멈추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근데 이게 이 등, 일 등 확인해서, 그러니까 미묘하게 이겨야 되니까 스톱 스톱 하면서 이렇게 딱 아직 안 됐으니까 뭐 피 많죠. 피 많으니까 그냥 여유 있게 이렇게 조금 돼서 딱 너무, 예, 미묘하게 이겨야 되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딱 이렇게 일 등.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일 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근데 문제가 있으면 잘 봐요. 이 상태면은 점수가 역전당하는 걸 확인할 수가 없어요. 점수가 역전당하는 걸 확인할 수 없는데 이걸 풀죠? 이런 식으로 삼 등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남는 시간 있잖아요. 남는 시간 동안 재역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걸 풀면은 점수를 알아요. 그러면 이렇게 다시 재역전을 하시면 됩니다. 남는 시간으로. 이렇게 재역전 하시면 됩니다. 조금만 넘겨서 재역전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경기를 그만하기를 안 하는 이유가 재역전을 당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남는 시간 동안 이렇게 재역전을 해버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일 등을 딱 하는 겁니다. 그럼 딱 일 등 또 금상자 하나 얻죠? 이제 금상자 네 개죠. 어. 금상자 네 개. 그럼 마찬가지로 또 마찬가지로 계속 같은 패턴이에요. 쭉 갑니다. 또 일 랜드에서 돈 벌고 있다가 점수 확인. 육백구십만 점이에요. 다섯 번째. 어, 그럼 육백구십만 점 내 껌이니까 최고점 조금 조금씩 올리면서, 예, 또 이렇게 가서 일 등. 이렇게.
그러니까 최고 점수가 조금씩 조금씩 올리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 점수를 세팅을 해놓고 제가 원래 구백만 점, 천만 점을 낼 수가 있지만 그래도 칠백만 점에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칠 랜드 될 때까지 최고점을 조금 조금 올려가서 이제 하, 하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얘도 시간 지나면은 얘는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상자 얻었죠. 그리고 마지막 상자, 뭐 마지막 상자 또 이렇게 일 랜드에서 놀다가, 일 랜드에서 놀다가 점수, 일 랜드에서 놀다가 점수 확인 육백구십만 점 똑같죠. 육백구십만 점이면 다시 뛰는 겁니다. 예, 다시 이렇게 뛰어서, 예, 일 등. 시간 지내서 일 등 완료. 그러면 금상자 받고, 그럼 여섯 개 모였죠? 어, 잠깐만요. 여섯 개. 금상자, 그러면 이거 끝내면 지금 금상자가 여섯 개죠. 이렇게 이쁘게 금상자 여섯 개를 얻습니다. 그러면 이 금상자 여섯 개를 모으면 즉시 열기가 싸져요. 이렇게 이쁘게 금상자 여섯 개를 모은 다음에 이 금상자를 즉시 열기에 다이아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리스탈은 딴 데 쓰시지 마시고 이렇게 좀 빡게임을 했을 때 이쁘게 금상자를 여섯 개 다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즉시 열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지금 질문 들어오는 게 최고 점수를 이미 높게 했으면 어떻게 하냐고 하는데, 그 최근 세 판에서 다섯 판, 다섯째 판을 평균 점수를 낮게 세팅해 놓으면 그래도 평균 점수로 매칭이 돼요. 그러니까 최고점은 버리고 우선은 평균 점수를 다시 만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부러 이제 부캐릭터나 보조 캐릭터 같은 경우로 평균 점수를 일부러, 그러니까 제가 맨 처음 시작할 때는 나무 상자나 잿빛 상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평균 점수를 낮게끔 세팅을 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 최고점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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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여가면서 세팅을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올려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금상자 이렇게 여섯 개 얻으면서 에픽 수급이 되죠. 이렇게 금상자 이렇게 얻으면서 에픽 수급이 됩니다. 이렇게 다 열면서 이렇게 에픽 수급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에픽 수급을 해야지 강해지는 거예요. 에픽 수급을 해야지. 음. 다 아셨죠? 예. 이게 이제 제 팁입니다. 예. 이게 제 팁입니다. 예. 음. 이렇게 금상자 얻으면 이렇게 좋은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 제 팁입니다. 도움 되셨으면 감사하네요. 예. 그러면 이렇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이거를 유튜브에 한번 올릴게요. 이거. 예, 이거 올려, 올려보겠습니다. 예. 음. 예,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